오늘 머리가 잘 됐구만.
여보세요.
여보세요.
준비 다 했어?
그럼 준비 다 했지. 재현이 준비 다 했어?
나 방금 준비 다 했어. 와, 전시 진짜 오랜만이다. 네.
그러게, 옛날에는 자주 갔었는데.
늦지 않게 만나.
하이요.
오, 오늘 멋지게 하고 나왔는데.
너도 이쁘게 하고 나왔는데. 어? 근데 전시회 입구가 어디지? 잘 모르겠다.
아, 여기 국립현대미술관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전시로 들어간 다음에 보존과학자 시의 하루 VR 전시로 들어오면 돼.
어, 오케이, 찾았다. 걸로 갈게. 어? 근데 여기 매표소가 어디야?
아, 온라인 전시는 표 따로 안 사도 된대.
국립현대미술관 일 잘하는데. 빨리 들어가 보자.
미술작품은 탄생의 순간부터 환경적, 물리적 영향으로 변화와 손상을 겪습니다. 이는 탄생과 소멸이라는 생명체의 일반적인 생애 주기와 동일합니다. 사람이나 동물이 아프거나 다치면 의사에게 치료를 받듯이 미술작품도 상처를 치료해주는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보존과학자입니다. 미술작품은 이들의 손길을 거쳐 물리적 생명을 연장하기도 하고 나아가 작품에 새로운 시간과 의미를 부여받기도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담당하는 보존과학자를 중심으로 가상의 인물인 보존과학자 C의 하루를 따라가며 보존과학이 무엇인지를 VR 전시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약간 작품이 이해하기가 힘들다. 좀 설명 같은 거 들었으면 좋겠는데.
여기 전시 해설해주는 것도 있던데 그것도 볼래?
어, 좋다. 빨리 거기로 가자.
안녕하세요. 보존과학자 C의 하루 전시를 기획한 학예연구사 김유진입니다. 이번 전시는 미술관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업무 중에서 보존과학이 무엇인지에 대해 소개하는 전시입니다. 미술관에서는 전시, 교육, 수집뿐만 아니라 미술품의 생명을 연장하는 보존과학이라는 중요한 업무가 이루어집니다.
설명 들으면서 관람하니까 이해가 확실히 쉽게 되는 것 같아.
그러게.
아, 데이트 진짜 오랜만이다. 우리 커피나 한잔 하러 갈까?
좋지.
커피 맛 좋다. 다른 전시회도 볼 수 있나?
여기 보니까 끝난 또 다른 가족을 찾아서 라는 전시도 VR로 볼 수 있다. 그리고 해설도 볼 수 있네.
아, 어, 좋다. 아, 근데 국립현대미술관 말고 다른 온라인 전시회도 보고 싶은데 혹시 없을까?
잠깐만. 한 번만 찾아볼게. 국립중앙박물관에서도 온라인으로 전시해 볼 수 있다.
어, 좋다. 그럼 걸로 보러 갈까?
그래. 이게 뭐야? 자연성. 야, 근데 진짜 신기하다.
스크린 100? 소나무 통판 높이가 150cm나 돼?
오늘 진짜 재밌었다. 온라인으로 이런 전시회 볼 수 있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그러게, 집에만 있어서 답답했었는데.
다음에도 온라인 전시회 또 보러 오자.
좋아.
잠깐! 국립현대미술관, 국립중앙박물관 외에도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사비나 뮤지엄 등 다양한 곳에서 온라인으로 전시회를 진행하고 있으니 잊지 말고 챙겨보라고. 그럼 난 이만 안녕!